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MMM 매니지먼트 유튜브의 외부 사람인 그 오경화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태리 씨의 자매회사, 김태리 씨의 산하 레이블 정도 되는 오경화라는 사람이고, 지금 살짝 여기 그 화면으로 봤을 때 왼쪽이 비죠? 궁금하시죠? 클테 배나무 리를 쓰시는 자 김태리 씨 앉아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나가 이제. 안녕하세요. 개인 카메라 볼까요? 아, 저는 김태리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유튜브 많이 기다리셨죠? 제가 드디어 새로운 유튜브를 한번 네, 짜보았습니다. 별다른 건 아니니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laughs> 제가 오늘 이 특별한 자리를 위해서 또 특별한 게스트를 좀 모실까 합니다. 자꾸 자매회사, 뭐 산하 레이블 이러는데 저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배우고 너무나 멋진 아이디어, 재밌는 생각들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저와 정년이에서 자매로, 자매회사가 그래서야?
응.
정년이에서 이제 자매로 출연한 정자 역할의 오경화 배우님과 함께 재밌는 자리 만들어 볼까 합니다. <laughs> 아직 이 유튜브의 톤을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해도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꾸 이거 봤다 여기 봤다 하게 되는데 <laughs> 그것도 잘 모르겠고, 암튼간에 둘이서 하는 유튜브다. 아셨죠? 자, 오경화 배우님 소개하겠습니다. 오세요. 아, 앞으로 가요.
네.
제가 뭐지? 유튜브를 한다고 경화를 같이 할래? 그랬더니 얘가 흔쾌히 이제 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언니 나 뭐 어떻게 가면 될까? 어떤 무드일까? 그래가지고 뭐 편하게 오면 되지 않을까? 근데 나는 꾸미고 온다. <laughs> 왜냐면 앞에 일정이 있었어요. 홍보 영상 찍고 와갖고요. 조금 꾸며진 상태다라는 정보를 이제 드렸는데, 하지만 저는 경화가 자유롭게 다니는 영혼이라 좀 그냥 대충 하고 올 줄 알았는데 <laughs> 들어왔는데 너무 꾸미고 있는 거야. <laughs> 오늘 좀 굉장히 뭐라 그러죠? 쿨 시크.
그래요?
네? 그래요?
쿨시크예요?
쿨 시크 아니에요?
나 지금 머리가 지금 사실 아니 그러니까 저녁에 머리를 감고 운동을 하고 왔어요.
조금 새하얀가요? 아씨. 아, 레알 머리 상태가.
근데 여기까지만 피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 폈고 여기 뒤에는 이렇게 자고 일어난 머리.
아, 근데 너무 느낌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안경은 즐겨 쓰시는 안경이세요?
제가 이거 그 겨울에 그 바깥에서 걸을 때 눈이 시렸거든요.
네.
그 최대한 각막을 깎은 라섹을 해가지고 눈이 시려가지고.
아니, 난 너가 내 영상 그거 그 시기 하려고 그 안경 맞춰서 끼고 온 줄 알았어. 내가 노란 안경 끼고 나왔잖아.
언제?
뭔 소리야. <laughs> 이 영상에서 끼고.
이 영상에서?
<laughs> 됐고. 여러분, 오늘 영상에 취지가 있어요. 사실 목적이 있거든요. 팬미팅에서 중간에 제가 1부, 2부 나눠서 옷을 갈아입는 파트가 있는데 거기서 옷을 갈아입을 때 틀어놓을 영상이 필요했어요. 이제 저희는 브릿지 영상이라고 이제 이렇게 불렀었는데 아무튼 브릿지 영상을 뭘 찍을까, 뭘 찍을까, 뭘 찍어야 될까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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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을 하다가 너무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카메라를 빌려서 무작정 나가보려고 했어요. 제일 먼저 생각난 게 경화였던 것 같아요. 경화가 단편 영화를 찍어본 경험도 있고 <laughs> 되게 부끄러워하지만 우리 꼭 재밌는 거 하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었고 그래서 야! 나랑 같이 좀 가자, 좀 도와줘 이랬지. 근데 제가 뭘 도와달라는지 <laughs> 말도 안 했는데 알았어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냥 무작정 이제 카메라 하나 들고 바다로 이제 떠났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암튼 그 영상은 완전 망했고요. <laughs> 첫 시도니깐요. <laughs> 암튼 뭘 해볼 수 있을까 하고 고민을 하던 차에 경화가 문득 이제 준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진짜 브릿지 다리를 담으면 어떠냐고.
31개 한강다리.
31개 한강다리. 너무 좋은 거야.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 접근이 너무 좋아. 일단 아이디어가 재밌잖아요. 브릿지 영상이니까 다리를 달린다 이게. 근데 그 31개? 31개야?
응.
31개의 다리를 달리는 거는 암만 생각해도 무리가 좀 있다는 판단하에 좀 현실적으로 가능한 그런 것들을 좀 구상을 해보기 시작한 거죠. 네, 그렇게 기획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작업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모시고 있는데 6분이 조금 넘는 그 영상을 commentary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했습니다. 네네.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시간도 좀 꾸려보라고 제가 경화한테 오퍼를 이제 드렸는데 <laughs> 뭐 해괴한 거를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소박하게 그냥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회개했어?
네?
회개했어?
해괴했죠. 다리로 입장을 하라 그랬잖아요. 다리 사이에 얼굴을 넣고 입장을 하라고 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쫑아는 사춘기 알아?
네?
쫑아는 사춘기.
그거 아니고 짱구가 그거 이러고 다니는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쫑아 사춘기에서 이렇게 다리 영웅이가 쫑아한테 이렇게 인사하거든.
그게 더 심하잖아.
그러니까 이거 이 딱 그 프레임 안에 여기를 이렇게 발 박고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해서 안녕하세요.
내가 생각한 게 그거야. 짱구가 그 엉덩이를 이쪽에 두고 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달려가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근데 달릴 수는 없으니까 그거.
그러니까 앉은 자리에서 하자는 거 아니야.
어, 그치.
그러고 오프닝을 시작하자는 거예요.
혈액순환 되고 복선되고
그래서 제가 <laughs> 미쳤냐. <laughs> 그건 안 된다.
좋잖아.
다시 생각을 해봐라. 이러는데 그래서 아무튼 commentary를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요. 중간중간 멈출 때가 있으면은 이제 멈추면서 commentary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셋, 둘, 하나, Go!
나 이거 좋더라.
Go! Go! 아, 소리. 이 소리 어떻게 했냐면은 그 편집을 어떻게 했는지가 거시기인데 <laughs> 편집 감독님이랑 나 여기 앉아 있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은 보여주시면은 내가 옆에서 코멘트 이제 드리고 또 아 그거 돼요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또 옆에서 코멘트 드리고 이런 방식으로 계속 주고받기를 그냥 했었단 말이야. 보는데 부족한 지점들 있잖아. 왜냐면 내가 소리 녹음을 안 했으니까. 근데 아 여기 소리 있으면 좋겠는데 이런 부분들 있잖아. 그러면 제가 녹음해드릴까요? 이게 된 거야. 왜냐면 배우가 여기 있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아이폰으로 바로 그냥 착착 한 거야.
넣고.
그래서 하나 둘 셋 go! 이거 하는 그 소리 잘 들어보면 공간음이 <laughs> 안 빠져 있어. 그 ambience가. 셋, 둘, 하나, Go! 그래서 경아가 말한, 네가 말한 그 뛴다는 그 컨셉이 너무 좋아서 이제 뛰는 걸로 시작을 한 거지.
아, 이 색깔 있는 다리를 잘 선택했다 생각 들었어.
맞아. 동호대교 선택한 데 약간 그런 그것도 있어.
있지, 있지.
그것도 있어. 그리고 이 distance 있잖아.
응, 거리.
이쪽이랑 저쪽이랑 거기가 너무 이렇게 멀면은 안 되고, 그래서 감독님은 이제 그 경험이 많으니까 이 다리 이 다리 괜찮다 이렇게 한 거야.
아,
동호대교 그 주황색이 너무 예쁘니까 이걸로 한 거지.
응, 응, 응.
빈태환 감독님이라고 저는 25, 21, 그리고 저희 둘이 같이 한 정년이 이제 촬영 감독님이셨어요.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브이로그의 오프닝을 이제 같이 이제 함께 만들었던 거기인가 보셨어요?
아, 진짜?
그거 안 보시고 자매 회사라고 지금 하시는 거예요? 네? 아무튼 그거의 오프닝을 이제 함께 만들어주셨던 네, 촬영 감독님이 요번에도 기꺼이 <laughs> 함께 즐겁게 작업을 해주셨습니다. 저 포함해가지고서는 딱 4명 나가가지고 딱 그 기동력 중요하거든요. <laughs> 치고 빠지기. 왜냐면 사람이 없는 곳이 아니야. 다 가본 데가. 그래가지고 사람 없을 때 이제 찍고 나가야 되니까 막 이렇게 버려놓고 찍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또 그렇게 찍을 생각도 없었고 그래서 슉슉 치고 빠지면서 재밌게 촬영을 했습니다.
오, 고속인가요?
고속 촬영을 도입한 게 너무 웃긴 지점인데 제가 줄 콘티를 미리 이렇게 짰어요. 내가 줄 콘티 너 보내줬나?
오? 어?
줄 콘티를 그 다리마다 다리마다 그냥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아, 진짜?
동호대교는 힘차게 달리잖아. 그러다가 동호대교에서 이제 힘들어서 확 멈춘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주저앉는 다음부터는 좀 여유롭게 간단 말이야.
응. 음.
그런 거를 줄 콘티를 이제 쭈루루룩 썼어.
음.
그대로 한 것도 있고 뭐 상황에 맞춰서 조금 바꾼 것도 있는데 거의 그대로 찍기는 했거든? 이틀 찍었는데 첫 번째 날에 제일 마지막 스팟이었어. 촬영을 하는데 이제 깨달은 거지.
음.
아! 이거 내가 생각한 속도로 가면은 <laughs> 3분도 안 나온다. 나 3분 동안 옷 못 갈아입는다.
음. 음.
그래서 늘려 늘려 고속 찍어 고속 <laughs> 이게 된 거야.
아, 그래?
그래서 동호대교가 클립이 되게 많아.
어.
테이크가 보면 컷이 되게 많아.
어.
<laughs> 그래서 동호대교에서 엄청 많이 찍었어.
근데 난 느낌 좋은데, 이게?
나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아까 그 서울 택시 장면 있잖아.
응.
내가 그거 제일 좋아하는 장면인데 나는 뭔가 좀 팬분들이 아시는 공간들이 이렇게 나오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야.
그치.
그래서 다리 이름을 이렇게 크게 쓰는 데에서도 그런 재미가 어? 이런 게 좀 발생되기를 좀 바랬어.
음.
그래서 서울택시, 이제 서울택시가 내 얼굴이 이렇게 나오고 택시가 꽤 몸체가 크게 나와.
음.
그거 길게 간 게 서울택시 너무 재밌잖아. 모두가 알잖아. 그런 게 나는 재밌더라고. 그래서 조금 길게 넣었었어.
음. 음. 이 안경이 누른 거야?
<laughs>
누른 안경이야?
노란 안경이잖아. 네가 지금 누래서 안 보이네.
어, 그러네.
너 지금 영상을 그렇게 누렇게 봐도 되는 거야?
아, 그러네?
이거 알이 누렇잖아. 아니 씨, 다시 봐. <laughs>
Stop, stop it, stop it.
동호대교부터 다시 봐.
이거다.
이게 꽤 많은 기술들이 들어간 거야 지금. 보여?
이때 조금 나는 립스틱을 너무 많이 칠했나 싶었거든요. 네, 그런 생각 안 드셨어요?
안 들었어요. 아, <laughs> 4명 중에 한 분이 촬영, 한 분이 <laughs> 저의 나머지 모든 것을 해주는 분이 계셨거든요. 네, 그래서 그분이 자꾸 립을 계속, 계속 들이미는 거야.
스타일.
<laughs> 계속 찍어 바르면서. <laughs> 아니, 근데 내가 <laughs> 자꾸 입술이 보라색이 되기는 했어. 막 춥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계속, 근데 전문 그 메이크업 하시는 분은 <laughs> 아니셔서 아는 언니거든.
그래서 색깔을.
뭐든지 다 약간 그냥 팬분들 보시기에 즐겁겠다 싶은, 발견하셔도 발견하지 못하더라도 그냥 재밌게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 이 컬러감들도 다 이 씬에 맞게 좀 생각해가지고 넣은 거예요.
혹시 이 버스 때문에 이 색깔인가요?
그럼요.
Jesus.
<laughs> 정확해요. <laughs>
난 근데 아까 그 육교 거기 그 씬이 좋았던 게 언니랑 그때 인천 바다 갔을 때 그때 생각했던 구도였어.
제가 인천바다에서 그 실패한 영상 있잖아요. 그때 이제 경화가 뭘 하면 좋을까? 제가 또 그러니까 내가 언니를 인터뷰를 이제 할게.
아, 맞아.
그렇게 해서 그냥 카메라 세워두고 저만 나오는데 경화가 이제 카메라 뒤에서 저한테 뭐 질문들을 이제 던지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30분 넘게 얘기한 것 같은데 포커스가 다 나가 있는 거예요.
맞아.
<laughs> 촬영을 할 줄을 모르니까 우리 촬영 감독님께서 포커스가 다 나가 있어.
다 나가 있어? 진짜 다 나가 있어? 아, 진짜?
그래가지고 에그머니나 그래서 그냥 추억으로 남겨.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이렇게 창조하고 싶다는 열망만 있을 게 아니라 배워야 돼. 이거 무슨 아이돌 광고 같지 않아요?
이것도 컷 엄청 많지. 이건 두 번째로 이제 촬영을 나가가지고 하루에 다 찍으려고 그랬어.
어?
이게 분량이 그렇게 크게 많지 않거든. 그리고 촬영 감독님이 경험이 많으니까 이제 내가 보낸 그 줄콘티들 있지. 그걸로 로케이션을 다 짠 거야. 이 방향성으로 움직이면 좋다. 그래가지고 그 일일 촬영표가 이제 완성이 된 거지.
미치겠다 진짜.
그래서 이렇게 가는 와중에 두 다리만 더 찍으면 됐는데 동호대교에서 갑자기 내가 막 달리고 있잖아. 달리는데 갑자기 차들이 이렇게 오고 있었어. 나는 이쪽으로 막 달리고 있고 차가 이렇게 와. 점점 멈춰 차가. 퇴근길이 시작된 거야.
근데 기가 막히게 멈추는 거야, 차들이. 안 가. 근데 내가 방향성이 이랬는데 이제 막 보고 <laughs> 못하겠어요. <laughs> 이게 된 거야. 왜냐면 마스크를 못 끼고 달리니까. 그래서 아, 만약에 반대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면 그냥 하겠는데 그 서울 택시가 슬슬 멈추잖아. 그게 제일 거의 마지막쯤에 찍은 거야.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이러고서 이제 끝내고 <laughs> 어쩔 수 없이 이틀째 촬영을 이제 간 거야. 그 네 명이서 너무 웃겼던 게 나는 어쩔 수 없이 찍어야 되지만 그 세 명은 아, 두 번째는 2회차, 오, 좋지 좋지 이러면서
그리고 다들 시간이 됐다. 네 명이.
이렇게 됐어. 다 일하고 계셨는데.
그니까.
응.
It's been a half an hour and you're finally typing. It should be something really exciting, and then you send me and my heart explodes.
아이스크림이요?
I send back, but there's no
요맘때 먹었어, 요맘때.
아, 맛있겠다.
response. Damn. What do you feel right now?
웠어.
Do you really laugh when you write LOL? What is keeping you awake right now? I can no more count on pixels. Messages, smiley faces, pictures of your pet. Even though you don't send me anything, you are still in my head. Emojis.
그러니까 이거는 왜 잘해요? 이거 도르는 건
이거 되게 못한 거야. 그래서
이거 잘한 거 아닌가요?
이 박수 소리를 담은 거야. 이거를 몇 번을 찍었을 거 아니야. 그래도 풀 샷 먼저 찍고 이제 들어가잖아, 우리 촬영할 때. 그래가지고 내가 몇 번을 한 거야. 그랬더니 다리 풀림 이슈가 있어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잘 된 거 찍었지만 NG컷으로 이제 가져온 애가 이렇게 편집이 된 거지. 여기 양옆에 사람들도 계셔. 이거 자른 거야. <laughs> 크롭한 거야. 그래서 사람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왜냐면 여기 사람 많거든. 또 먹네요? 이거는 초코, 네, 초코 맛이네요.
이건 추파춥스. 네.
Keeping you awake right now.
사실 이게 감악산 출렁다리, 그 다음에 굴다리 요 부분부터 웃겨야 되거든? 근데 <laughs> 호흡을 너무 길게 가져가니까 이게 안 웃긴 거야. 그러니까 굴다리 이제 점점 이상한 다리로 가는 거 있잖아. 근데 호흡을 길게 가져갈 수밖에 없었으니까 어쩔 수가 없었다.
웃기고 싶었구나, 언니가.
웃기고 싶었지. 이 구름다리가 찾기가 진짜 어려웠어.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는 거야.
은근히 없구나. 아, 은근히 없어.
은근히 없어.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초등학교를 가야겠다라고 생각했지. 근데 초등학교도 없는 초등학교가 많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이제 인터넷에 이제 검색을 하지. 그래서 구름다리를 이제 검색을 하는데 막 그 맘카페 있지.
우와. 우와.
마포 맘카페가 있었는데 거기에 누군가가 아, 요즘은 구름다리가 없어서 아쉬워요. 어디 구름다리 있는데 없나요? 그랬더니 저희 집 앞에 있어요. 어딘데요? 여기를 말씀하신 거야. <laughs> 그래서 여기 있대.
와, 진짜 맘카페 짱이다.
이래가지고 여기로 하기로 했지. 몇 군데 이제 촬영 감독님이랑 얘기를 하다가 촬영 감독님이 골랐어. 여기가 제일 귀엽다고.
이 옷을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아, 그 아는 언니지.
예.
<laughs> 그 아는 언니가 코디해줬어. <laughs> 모든 것을 했다니까?
근데 나는
코디, 뭐 헤어, 메이크업.
근데 언니가 은근히 이런 붉은 계열이 잘 어울려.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를 모르니까 어쨌거나 색감 있는 옷을 입자는 게 모두의 정론이었고, 이것도 내 옷이 아니야. 이거 언니가 빌려준 거야. 근데 아직 우리 집에 있어.
언니 옷인가?
아마 내 거가 될 것 같아.
그럼 좋네. 이 친구 이름 뭔가요? 이 친구 이름.
네, 고미요. 네, 고미의 초상권 때문에 제가 얼굴은 등장시키지 않았습니다.
언니 고마워요.
네. 눈 뭐죠?
와,
저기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님 영상을 좀 눈여겨보셨어야죠?
이쁘다고만 느껴지고 눈이 내리네라고 생각을 인지를 안 했네.
눈이 엄청 내리는 거 갑자기. 투다리가 마지막 장면이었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눈을 찍었지. 근데 어느 투다리를 가도 수진님이 <laughs> 영상에 이거 나와도 되는 걸까? 이제 그래서 이걸 좀 가려볼까? 이래서 내가 저렇게 달려간 거야. <laughs> 암튼 회사에 전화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아! 수진님 활짝 최고, 투다리 최고 감사합니다.
나 진짜 좋아해.
괜찮냐? 회사에 물어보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와, 진짜 어렵다.
그래서 총 2회차 편집은 한 하루에 대여섯 시간 이렇게 한 것 같아. 근데 총 그거를 따져보면 4일밖에 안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브릿지 영상 4일 동안. 아무튼 영상은 야심차게 만들었는데 약간 공포스러웠던 게, 그랬는데 안 불러주시면 어떡하지? 팬분들이 3, 2, 1 했는데 안 불러주시면 어떡하지? 약간 너무 창피한 거야, 생각만 해도. 그래가지고 그 우리 MC 봐주신 분이 계셨어.
아, 해달라 했어.
제발 바람 좀 잡아달라고! 근데 팬분들이 너무 잘 보셔가지고 크게 불러주시더라고. 그래서
근데 총 팬미팅 몇 분짜리였어?
팬미팅 두 날 다 3시간씩 했어.
그럼 사실 브릿지 영상 할 때 화장실 보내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화장실 못 가게 브릿지 영상을 잘 만드셔가지고.
암튼 요거를 그냥 올려드리기에는 뭔가 팬미팅을 어렵게 티켓팅을 해주신 분들한테 신뢰가 될 수도 있는 문제잖아. 근데 회사로 되게 많이 요청 문의 막 주시고 그 팬미팅 안에서도 좀 올려줬으면 좋겠다고 이제 말씀해 주셔서 브릿지 영상에 대한 파헤치기 commentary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늘 생각보다 라이브하고 좋았고 솔직히 이거 볼 때는 빠져들었다 라고 할 수 있죠.
경화랑 또 뭐 재밌는 거 해볼 수 없을까 이제 늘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맛배기 콘텐츠로 이제 경화 모시고 네, 한번 해본 거고 다음번에 또 재밌는 걸로 한번 찾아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늘 좀 구상을 좀 하면서 지내도록 하세요.
다음번에 하게 될 때 다른 채널에서 만나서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다리 사이로 인사하는 그런 거 있잖아.
아, 너 그게 MMM이라서 못하는 거라고 생각하는구나?
그치? 아닐까?
아니야.
김태리, 아니 그럼 그러니까 MMM사나 김태리를 벗어나서 독자적인 어떤 컨텐츠를 개발하여 그 속에서 하겠습니다.
난 그걸 하고 싶지가 않아. 경화야, 나는 그거를 하고 싶지가 않다고.
기대해 주십시오. 다리 사이 인사. 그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리에 미친 여성 <laughs> 오경화님이셨고요. 예, 다음번에 또 좋은 자리 있으면 초대해서 한번 지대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팬미팅이라는 그런 너무 거대한 이벤트 속에서 이렇게 작게 commentary 할 수 있는 그런 작은 뭐 재밌는 일을 벌일 수 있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유튜브도 이렇게 찍어보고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번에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팬 여러분들, 네, 죽대꼴 <laughs> 부탁해요.
좆대꿀. 김태리한테 좆대꿀.
너 너무 아쉬우면 그거 해도 돼. 다리 지금 해봐. <laughs>
그럼 오케이.
네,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독자 채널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바이! <laughs> 안녕!